내가 또 언제 이런 집에 살아보겠나 싶어서 집 영상을 하나 찍어서 올려두려고요. 뭐 신발장은 개판이고, 여기 뭐 잡동사니 우산 까고 들어가면 여기가 복도고요. 뭐 세면장이랑 욕실인데 뭐 특별한 거 없고, 여기 밑에 우리 집 인터넷 책임시켜주는 녀석들 하고, 이 건너편에 바로 제 컴퓨터방. 컴퓨터방에 뭐 딱히 없어요. 여기 문 열면 진짜 잡동사니들. 뭐 박스들, 마우스패드 남는 거, 나 디자인 작업이랑 학교 과제할 때 썼던 재료들, 뭐 조명 남는 거, 컴퓨터 부품 박스, 뭐 이런 거 끝? 나가. 옆에는 작업할 때 돌돌돌 들고 다니는 트롤리 하고, 가끔 요즘에 잘 안 타는데 가끔 타고 다니던 스케이트보드, 선풍기, <laughs> 서큘레이터 대용으로. 여기가 뭐 자랑이라고는 꺼내놓기 좋은 제품 박스. 이거 봐, 에어컨을 거의 씨바 하루 종일 틀었는데도 습도가 52%라니까. 이게 제 게임 빼고 전부 다 하는 책상입니다. 너 뭐 메인 기계는 작년에 나온 맥북 프로 14인치고요. 모니터는 뭐 LG 거. 에 위에 뭐 마우스 있고 스피커 있고 키보드 하나 더 있고 내 담배 있고, 여기는 또 제품 박스나 학교 물건들.
에다가 여기가 저 게임하는 책상. 뭐 특별한 거 없습니다. 요즘에는 저번에 올렸던 펄사 거에 파라브레이크 쓰고 있고요. 모니터는 조이 2546K. 뭐 이 키보드는 더키 1 3 미니인데 네, 제가 하우징이랑 뭐 커스텀해서 쓰고 있는 거고, 이 모니터는 240Hz짜리 일본 중소기업 겁니다. 그리고 뭐 마이크는 엘가토 웨이브에 뭐 조명 이렇게 두 개 있고 엘가토 facecam가 컴퓨터방 끝. 그리고 다시 복도 쭉 나가면 여기 화장실. 나름 깔끔하게 삽니다. 여기 거실 나가면 거실, 네, 거실입니다. 요즘 조명 있고요. TV 있고, 그리고 우리집 청소해주는 노예. 뭐 아이패드는 항상 밖에 나와 있고, 뭐 딱히 뭐 없네요. 여기도 트롤리 하나 있는데 그냥 휴지나 이런 거 있습니다. 여기가 침실. 침대 뭐 없죠? 서큘레이터 신나게 돌아가고, 이게 뭐 제 간단한 화장품 있고요. 이게 뭐 옷가지들. 이 스탠드는 비싸게 주고 샀는데 쓰질 않아. 그리고 문 열면 또 여기도 뭐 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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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뭐 캐리어, 잡동사니 가 저희 집 전부입니다. 뭐 이렇게라도 안 찍어놓으면 나중에 내가 이런 곳에서 살았다는 기록이 없을 것 같아서. 그래요. 다음에 봅시다.